안녕하십니까, 골든클럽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예전에 소개시켜드린 종목이죠. GST 관련해서 대응 전략 안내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어, 기존 일단은 육십일선을 하회를 하면서 물론 시장 전반적인 조정이 있었지만 급격히 하락을 하면서 백이십 선을 하향 돌파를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어, 시장 대비해서는 언더퍼폼을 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일단 뭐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GST 같은 경우는 반도체 및 디스플레이 제조 공정에 이제 사용되는, 어, 그, 어, 사용 후에 이제 배출되는 유해가스가 있습니다. 그거를 정화하는 scrubber라는 거를 만들고, 또 일정한 공정상의 일정한 온도를 유지를 해야 되는데 그 chiller라고 합니다. 이 두 가지를, 어, 제조하는 업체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뭐 최근에 보시면 삼월달 물론 이제 코로나 이슈가 있었지만 오월달부터 했을 때 칠월달, 짧게는 유월달 한 달까지 급격히 주가 상승이 있었습니다. 일단은 요인은 뭐 핵심 선도업체죠. 반도체 선도업체인 삼성전자가 투자를 늘리면서 오히려 코로나 이슈에도 불구하고 투자를 늘리면서 많이 올라왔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냥 전반적으로 이 시기, 특히 오월달 그리고 이제 유월 말부터 칠월 초까지, 어, 뭐 짧게 보면 한 유월달까지는 전반적인 반도체 관련주들이 급격히 상승을 했습니다. 잔, 뭐 부품이라든지 소재, 그 다음 이제 장비 관련주들이 급격히 상승을 했고요. 최근에는 뭐 옆으로 횡보를 하다가 다시 이제 하락하는 모습을 보이는데, 크게 뭐 요인은 한 세 가지 정도 잡아보면 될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어, 뭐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미중무역 협상의 마찰입니다. 미중무역 갈등. 일단은 미국이 화웨이 제재를 또 규제를 강력하게 들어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해외 업체들도 사실상 화웨이의 반도체를 대기가 어려운 그런 국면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하이닉스 최근에 한번 보셨나요? 한번 예, 주가를 보시면 네, 팔월 십팔일 날 물론 이제 장시장 조정은 있었지만 급격히 빠졌어요. 그러니까 시장 조정 이슈 이외에 미중무역 갈등이라는 이슈가 더 컸다라고 보시면 돼요. 물론 오늘 이제 소폭 반등이 나왔지만 전반적으로 이렇게 반도체들이 좀 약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반도체 가격이 최근에도 낸드도 그렇고 디램 가격도 소폭 빠지는 그런 영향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 하반기는 사실 코로나 이슈 이외에, 음, 전반적인 경기 부양 효과에 따른 경기가 좀 개선될 거다라고 봤습니다. 그러다 보면 이제 반도체 수요도 늘어날 수가 있죠. 아이티 기기에 대한 수요가 늘어날 수가 있으니까. 그런데 뭐 이 차 팬데믹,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글로벌하게 이 차 팬데믹이 나면서 하반기 경기 우려감이 있죠. 그러다 보니까 경기 민감하게 반응하는 반도체 섹터가 좀 부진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어, 두 번째는, 어, 일단은 구조적인 문제입니다. 아까 서두에서 말씀드렸지만 오월달, 유월달 좋았죠. 반도체 전체 업황이 다 좋았습니다. 업종이 다 좋았습니다. 반도체, 소재, 부품, 장비. 근데 특히, 어, 장비 쪽이 굉장히 강했는데 상반기에 아까 말씀드렸지만 삼성전자가 투자를 줄이지 않고 계속 늘렸습니다. 어, 램프업이 한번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장비 수주들이 꽤 많이 나왔고요. 그러다 보니까 장비들이 좋았고, 최근에 뒤늦게 이제 소재 업체들이 최근에 보면 거의 빠지지 않았거나 소폭 조정 아니면 오히려 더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뭐 심플하게 보면 장비가 깔렸으니까 이제 공정상 그 다음 이제 소재가 들어가는 거죠. 어, 그다, 그렇다 보니까 삼 분기, 사 분기 수주 공백에 대한 우려들이 있어요. 예, 분명히 있습니다. 빨라야 내년 상반기쯤 아마, 어, 투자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 이제 세 번째 보면은, 어, 사실 G, GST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비싼 편은 아닙니다. 어, 작년 뭐 기준이긴 하지만 피이알이 팔 점 사 배, 팔 점 오 배 정도 되니까 비싼 편은 아닙니다. 하지만 장비 업체들이 사실 열 배 초반 이상 가기가 좀 어려워요. 예, 재무를 잠깐 보시면 순이익이 작년 급격하게 늘어나면서 한 단계 레벨업이 됐고요. 여기서 더 늘어나긴 하겠지만 아니면 작년과 비슷한 수준일 것 같은데, 그러면 여기서 한 번 더 레벨업이 되려면 수주가 나와야 됩니다. 근데 <clears throat> 국내 업체들은 수주가 거의 상반기에 끝났다라고 보시면 되고, 하반기 이제 사 분기, 삼 분기, 사 분기는 어, 싱가포르라든지 일본, 미국 공장 이제 수주 가능성이죠. 일단 뭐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합니다. 해외 매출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일단은 중화권 특히 뭐 씨엑스엠티라든지 와이엠티씨 같은 중화권 업체들 계속해서 어, 미국 제재가 있으니까 아, 반도체 우리가 만들게 라고 지금 나오고 있어서 투자가 계속 늘어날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계속해서 해외발 수주는 나올 가능성이 있다. 다만 국내는 수주 가능성이 조금 낮아졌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대응을 어떻게 하냐, 해야 되냐라고 하면, 일단은 지금 뭐 반도체 업황이라든지 미국 미-, 무역 갈등 그리고 수주 우려들이 있는데, 여기서 이제, 어, 삼 분기 지금 팔월 말이기 때문에 사-, 어, 해외발 수주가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수주가 나온다라고 하면 제 되돌릴 가능성이 있고요. 그렇게 보면 이만 원에서 이만 이천 원 사이가 한번 오기는 할 겁니다. 다만 이제 지지선을 어디로 잡아야 되냐? 제가 봤을 때는 좀 넓게 잡는다 그러면 만 사천 원 정도 잡으시면 될 것 같고요. 만 오천 원 이하로는 깨기가 조금 어렵지 않나. 일단 절대 저평가 상태에 저-, 진입을 하기 때문에 그 이하로는 좀 빠지기 힘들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요. 이제 지지선을 지지하는 모습들을 보이고 재차 이제 반등이 나오거나 아니면 어, 쌍바닥 패턴이 나온다라고 할 때 두 번째 바닥에서 진입하면 충분히 상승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판단합니다. 물론 반도체는 일단 내년 상반기 수주 기대감 때문에 사 분기부터는 미리 움직일 가능성이 높다. 이것도 다시 한번 언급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이상 종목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